안녕하세요, 예니입니다. 이번 브이로그에는 올해 가을에 다녀온 한국 휴가를 담아봤어요. 해외로 나온 지 3년이 다 되어가다 보니까 요즘 부쩍 가족과 주변 친구들이 제가 한국에 언제 돌아올 생각인지 궁금해하더라고요. 한국이 그리운 건 맞지만 그렇다고 지금 당장 돌아갈 정도로 현재 해외 생활에 불만족스러운 것도 아니거든요. 중동 카타르에서의 생활도 매일 이곳저곳 비행하는 승무원 생활도 그 나름의 행복이 분명해서 고민이 좀 더 길어지는 것 같아요.
파인애플로 찜해서 먹어.
하지만 누군가 한국에 무엇이 가장 그립냐고 묻는다면 저는 연결됨이라고 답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국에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리고 10년 넘게 함께해온 든든한 친구들로부터 오는 이 단단한 연결됨이 자리 잡고 있어서 기대고 싶은 마음, 편안한 웃음을 나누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한국에 휴가를 오는 것 같아요.
대박. 맛있겠다. 매워. 세상에 이겼네, 근데.
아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빨리 보여줄 거였으면, 이렇게 10초 만에 보여줄 거였으면은 그냥 전담에서
반응을 봐야지. 아니, 이제 어떻게.
약 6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
If there's one thing you should know, it's that I'd rather play the fool. I'm good at showing that I care. Was never one to play it cool. You could have told me all your secrets, I would have told you all mine back. But you left me in the dark and let it all just fade to black.
FW 시즌이니까 <laughs> 동문서접할. 아니, 근데 언니는 맞아.
Are you gonna let it die? You're not even gonna try.
여보세요.
혹시 화장실 그 건설 공장에 있으세요?
아, 예, 지금 마무리 짓고 건물 올리고 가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아, 여기서요?
네.
여기서 지금 얼마나 걸리냐면요. 님이 들어 누워있는 꼬라지가 보이네요.
<laughs> 어, 어디 계세요?
<laughs> 그거 알려줄 수 없지. 음침하게 날 지켜보고 있으니까.
근데 진짜 무서워. 나 언니가 안 보이는데?
<laughs> 음침하게.
언니 어디 있어?
I worked until the break of day, drove with the music way Too loud. Sometimes I think I hurt your feelings, and other times I think you're fine. I wonder if things would be different if you had just considered mine. Are you gonna let it die? You're not
머리를 쓰면 다 된다. 앞으로 이렇게 당겼어. 그거 너무 일거수일투족 찍네. 봤을 때 그때 맥주 맛이 진짜 이상했거든. 나 완전 유튜브 할 거야. 알았어.
내가 편집했을 테니까 돈 주라.
진짜?
응.
나 해주라.
포트폴리오. 오늘 왜 이렇게 돈이 되는 대로 해야지.
무봉, 무봉. <laughs> 무봉이 뭐게?
당당.
무봉이 뭐냐고.
없을무. 무슨 뭐. <laughs> 없을무 무슨 뭐.
너 진짜 바보 같다.
뭐야. 완전 말했지.
그냥 무료봉사 줄여서 말한 거.
근데 진짜 스쳐 지나가는 건 줄 하나긴 했거든? 스쳐 지나가는 건 줄 아는데 언니 그 당당함에 기선 제압당해가지고.
역시 기세야.
그러니까 진짜 기대하니까. 그니까.
나 누구라도 대봉하면 좋겠다.
진짜.
너무 잘해. 포장마차에서 소개팅을?
신기하지? 어.
애초에 포장마차에서 소개팅하기가 쉽지 않잖아. 아, 막 이렇게 하면은 내가 보고, 아, 선생님 너무 죄송해요. 막 한단 말이야. 그리고 조그맣고 애기가 하얘가지고. 가위바위보. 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둘.
안 돼요.
안 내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안 내면.
김밥에 생채 먹을 거예요. 요리사 관련된 것들이 엄청 뜨고 있어요. 이거 봐줄 거예요.
와, 진짜 오랜만에 너무 재밌는 확 봐버렸거든요. 벌써 댓글로도 너무나 많이 모두 해서 집에서 가득 담긴 정성이 가득 담긴 많은 스킬이 담긴 또.
괜히 가져왔다.
짠. 우리 우자 진짜 너무 행복하다가도 갑자기 순간순간 막 그런 갑자기 걱정?
울자. 응.
걱정하고 아, 나 돌아가면 막 이거 했었어야 이게 계속 떠오르는 거야.
맞아.
그래서 나 진짜 계속 머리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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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바다 쳐다보는데 또 바다 보니까 또 갑자기 아무 생각도 안 들고 너무 행복하는데 어?
현실. 포기하니.
그러면 돼, 안 돼?
돼. 손잡아줘, 손잡아줘. 손잡아줘, 이제. 이러려고 한 거 같지.
안녕하세요. 왜 엄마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응. 안 꾸몄는데.
아, 잠옷 입고 왔어?
응.
아, 잠잘 때 진주 목걸이 차시나 봐요.
응.
귀걸이랑.
그지. 언제 하겠어?
아, 네.
그래야지.
점심은 밖에서 먹어, 집에서 먹어? 어, 뭐야?
우리가 언니를 요걸 메고 있지라 그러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와, 모자 왜 아빠한테 있어?
저번에
그거 알았어? 나한테 연락 와가지고 혹시 네가 가져갔냐고. 그냥 차라리 네가 가져갔던 거였으면 좋겠다고.
발렌타인은 우리나라 돈으로 17만 원인가 하고 요거는 13만 원.
그 면세에서도 그거 하나 딱 있더라.
다 중국에서 오는 것인가? 테무에서 사는 거랑 뭐가 다르지?
너 이거 진라면 사갈 거야?
진라면? 응, 왜?
네가 아까 라면 다 뺀다 그래가지고. 아빠는 있어. 아빠 저기서 아까 생선 보고 있었어.
아.
미역국 라면이 좀 맛없어.
근데 아, 나 열라면 안 좋아해.
열라면이 맛있다고 좋아. 진진 짜라. <laughs> 아, 아저씨.
아저씨, 멸치쌀국수 얼마큼 먹고 싶어요?
세 개만 쓰면 돼, 세 개.
같은 메뉴를 먹은 사람? 오. 이쪽 근데 누구 닮았어? 이 사람 그 사람 닮지 않았어?
아까 메뉴.
아, 그럼 여기서 그 남자애가, 아, 귀여워.
들끼리
이 플로팅 하나 봐.
먹나 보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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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어, 맞는 것 같아.
얘,
막 운전을 하면서 막, 아, 귀여워.
이
이렇게.
아, 근데 지한이 혼자 또.
밤 어두운 하늘 그 아래 잠들지 못하는 사람 이런 저런 생각에 뒤척이고 또 뒤척이는 사람.
아, 지안이 뒤에 있었나 보다, 그러면. 여자애가 한 명 뒤에 있었나 보다. 갈 거야?
사랑한다는 말을, 사랑한다는 말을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밤. 나도 사랑한다는 말을, 사랑한다는 말을 누군가에게 듣고 싶은 밤.
건강하고 행복합시다. 건행.
새벽 서늘한 공기 추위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 사람 사랑 생각에 오늘도 잠들지 못하는 이 밤.